오, 진짜 신기하네. 오늘 한번 달려볼까? 가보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정박사 홍박사입니다. 아, 드디어 저희 집에 냉장고가 구매한 지 4년 만에 하늘나라 갔습니다. Oh my God. 그래서 냉장고를 새로 우리 대장님하고 10월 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10월 말 정도에 구매를 하고, 구매한 다음에 뭐 한 달 정도 써보고 솔직한 리뷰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현재 LG에서 나온 세미 빌트인 모델, 뭐 일명 얼정냉 얼음 정수기 냉장고라는 모델입니다. 어떻습니까, 디자인은? 일단 세미 빌트인이기 때문에 용량은 좀 적어요. 용량은 607리터. 요즘 뭐 양문형은 800리터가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 집은 그래 식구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600리터면 충분하고 800리터급하고 600리터하고 차이는 없어요. 쉽게 설명하면 폭하고 높이는 똑같습니다. 폭은 91, 91.3 뭐 이렇게 나오고 높이는 뭐 177 정도. 요거는 다 똑같아요. 근데 어떤 게 차이가 있냐면 깊이입니다. 깊이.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지금 얼정냉 세미빌트인 노크온 모델 샀는데 모델명 와 이렇게 기노? 맞죠? 샀는데 여러분들께 한 달 동안 이걸 써보면서 사게 된 동기부터 한번 하나하나 뜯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제가 정수기 냉장고를 굳이 필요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희 대장님이 빡빡 우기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 한다고. 19년도 10월 20일인가 구매를 해서 10월 23일인가 바로 배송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는 좋은 혜택이 뭐였냐면 지금은 조금 바뀌었어요. 2년 동안 정수기 관리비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제가 한 달에 3만원씩 줬잖아요. 3만원씩 줬으면 1년에 36만원, 2년에 72만원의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 2년 동안 3개월에 한 번씩 나와서 정수기 관리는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제가 이 친구를 선택하는 첫 번째 키포인트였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1년으로 바뀌었습니다. 2021년도 10월 달까지는 저희가 정수기를 무상으로 쓸 수 있다. 이게 키포인트였고, 제가 냉장고는 가격은 매장별로 워낙 천차만별하잖아요. 근데 저희 그 대장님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대략 한 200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뭐 제휴카드 이런 거 없이 그냥 결제한 금액입니다. 그렇게 구매를 했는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한 대로 그 정수기 관리 비용을 빼면 한 120만원 정도에 구매한 거. 어차피 정수기는 써야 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감안하면 가성비는 월등하게 좋다. 그리고 요즘 가장 LG에서 하단 보이시죠? 노크온입니다. 노크온의 얼정냉 세미 빌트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니까 외관은 어떠세요? 여러분들 볼 때는 이쁩니까? 저는 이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소비 등급은 현재 2등급이고 연간 전기료는 61,000원. 연간 전기료가 61,000원이니까 나누기 12를 하면 한 달에 대략 한 5,000원 정도? 이렇게 된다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누진세는 별개고요. 그 다음에 LG에서 가장 자랑하는 리니어 컴프레셔. 리니어 컴프레셔는 제가 뭐 혹시나 좀 더 세부사항은 자막을 좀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이게죠. 이 친구. 와, 얼정냉 얼음 정수기 냉장고. 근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릴 때 제가 착각했던 게 있었어요. 이 얼정냉 냉장고가 저희 집처럼 이렇게 양문형으로 넣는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상냉장이 있는데 상냉장에 있는 얼음 정수기하고 세미 빌트인에 있는 얼음 정수기는 조금 틀린 게 있어요. 구매 전에 그건 여러분들은 아셔야 할 것 같아요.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저희 집에 홍박사 집에 지금 구매한 거는 냉수가 안 돼요. 정수, 그 다음에 얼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음은 두 종류, 조각얼음 아니면 각얼음 그렇게 나오는데, 제가 상냉장에 있는 걸 정확하게 확인해 봤는데 상냉장에는 어떻게 되냐면 냉수가 됩니다. 각얼음 얼음 종류는 똑같이 각얼음 똑같이 두 개 다 된다. 조각얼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친구가 냉수가 안 되고 정수만 되니까 항상 정수를 눌리고 그 다음에 얼음, 아니면 얼음을 눌리고 정수. 근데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정수기 사용했 그 당시에도 그렇게 많이 뭐 온수 이런 걸 안 썼거든요. 온수는 우리 대장님이 조금 깝깝할 수 있는데 그 부분 빼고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 그리고 일단 얼음 정수기 원래 렌탈하면 얼마인지 알잖아요. 겁나 비싸요. 한 49,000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2년 동안 무상으로 관리까지 다 받는 거 괜찮잖아요. 좋잖아요. 맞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노코는 저도 매장에서 판매할 때 이 고객분들인데 시청자분들인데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그닥 그닥 내용물을 많이 보진 않습니다. 그리고 LG의 가장 자랑 매직 스페이스 온바. 아, 넉넉합니다. 우리 대장님 술 많이 넣어놨네요. 저는 참고로 술을 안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냉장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역시나 정리가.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냉장실은 600리터다 보니까 깊이가 조금 얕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800리터 썼던 것보다는 용량이 깊이가 좀 적은데, 용량이 크면 클수록 우리 주부님들이나 사용하시는 분들이 음식을 많이 짱 박는다. 그래서 굳이 클 필요는 없다. 이게 홍 박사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LG의 리니어 컴프레셔의 순환 냉각 방식. 순환 냉각 방식은 아시다시피 온도 편차가 최소한으로 생긴다. 발생 온도 편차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사이에 보면 제가 그림을 넣어놨 건데 요 카메라에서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요 뒤에 UV 살균 램프가 있는데 UV 살균 램프는 반영구적으로 뭐 필터 가는 거 아닙니다. 냉장고 안에 있는 냄새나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는 기능도 탑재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삐삐 소리 난다. 잠깐만 닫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신선 보관실이나 야채 과일 또는 뭐 조절할 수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있으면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키포인트 두 번째는 뭐냐면 매직 스페이스, 홈바가 커서 우리가 자주 꺼내 먹는 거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노크온 매직 스페이스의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 냉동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냉동실은 일단 요 뒤쪽에 보니까 여기 얼음함 있는 것 같아요. 얼음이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는데 대장님인데 제가 실험을 안 해봤는데 대장님 말로는 하루 뭐 최대 뭐 100개인가 200개 정도가 얼음을 뺄 수 있다더라고요. 이 얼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뭐 이 칸을 뭐 정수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약간 공간은 좁아지는 부분, 그 부분이 있고 냉동실은 쭉 똑같습니다. 냉동실은 알다시피 영하 18도부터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네, 영하 18도부터 영하 16도부터 영하 24도씨까지 조절된다. 그리고 제가 조금 빼먹은 게 있는데 아까 상냉장고 둘 중에 하나 방식이 뭐냐면 세미 빌트인에 있는 얼정냉의 여기 버튼은 버튼식이에요. 눌리는 식. 근데 상냉장에 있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터치식이다. 요 부분 한번 짚어드리고 갈게요. 그러면 홍 박사가 아까 구매하게 된 이유가 첫 번째가 정수기 관리비 72만원을 뭐 예상 금액이지만 72만원 정도를 내가 이익을 볼 수가 있다. 근데 지금은 1년밖에 무상이 안 된다. 무상 관리가 1년밖에 안 된다. 요거 아시면 되고, 두 번째, 노크온에 있어서 안에 내용물을 냉장고 꺼내지 않고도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매직 스페이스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자주 못 꺼내 먹는 거는 편리하게 꺼내서 바로 먹을 수가 있다. 그리고 요 가운데 안에 UV 살균 램프가 있는데 UV 살균 램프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냥 필터가 교환 방식 없이 반영구적으로 램프에 의해서 요 안에 있는 살균 기능, 뭐 음식의 냄새라든지 유해 살균 기능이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동 기능은 영하 16도부터 영하 24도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리니어 컴프레셔 10년 무상, 신장, 엔진은 10년 동안 무상 AS가 된다.
제가 이 여러 복합적으로 해가지고 이 친구를 샀는데, 한 10년 써야겠죠. 10년 이상은. 저번에 뭐 본의 아니게 2년이 안 돼서 4년 만에 냉장고가 갔는데, 요번에는 홍박사도 한 10년 쓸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서 오늘 LG 세미빌트인 얼음 정수기 냉장고 노크온, 이름 너무 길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조금 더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우리 대장님이 정말 갖고 싶어하는 냉장고 이번에 한번 선택했는데 이번에는 오래 가겠죠? 오래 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버튼식 핸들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 사용자가 편안하게 열 수 있다. 원터치로. 요거는 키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 정수기. 얼음 이제 마음껏. 이제 겨울인데 지금은. 그러나 여름에 얼음 마음껏 먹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대장님하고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우리 대장님 살짝 찍어놓은 거 같이 첨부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틀린 건 하나 뭐냐면 세미 빌트인이라 가지고 무조건 벽에 붙을 줄 알았는데 이 부분에서는 하나가 뭐냐면 이 뒤에 문이 여는 폭이 있잖아요. 문 여는 폭 때문에 내가 완전 붙이기에는 폭이 생각보다 안 놓을 수가 있다. 왜? 문을 90도 열 때는 상관없는데 이렇게 문을 120도 이상 열어야 하잖아요. 120도 이상 열 때는 실질적으로 옆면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생각만큼 뒤로 밀착하는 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 이 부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LG 얼음 정수기 노크온 세미빌트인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